순례자 1일차 생장에서 론세바예스까지 가야 돼요. 아, 생장 안녕. 갈게. 즐거웠다. 아, 지금 동이 트고 있어요. 1시간 정도 걸었네요. 다행히 비가 안 와서.
<laughs> 또 기시이가 가제 가방까지 들고 있어요.
근데 들만해.
고마워 오빠.
힘들었지? 내 세렸어 가방.
<laughs> 좀 이따 보자.
<laughs> 아직 언덕 산 올라가지도 않았어. 아, 근데 오늘 날씨가 좋다.
피레 나름.
우리 그때는 안개가 너무 끼고 막 그래서 잘 못 봤는데 여기가 진짜 예쁘대요. 날씨가 좋으면은 조금 올라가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야, 멋있다. <laughs> 아직 해가 다 안 떴는데도 되게 멋있어요. 챙이 소감 한마디 해.
소감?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10분의 1도 안 온 것 같아.
<laughs> 미쳤다. 실제로 보면은 한 10배 더 이뻐요. 멋있다. <laughs> 오리손 5km. <laughs> 오리손으로 가자.
아, 제발.
<laughs> 오리손.
싫어.
저기 위에 오리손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보이나? 별로 안 왔는데? 근데 오리손 느낌이야, 그치? 열받는 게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올라가야 돼. 요렇게 쭉 가야지. <laughs> 저기 앞에 오리손 산장이 보여요. 예! 아, 오리손 오는데 이렇게 힘들었어? 언덕 왜 이렇게 심해?
부끄러워요. 부끄러워.
빼꼼 나온 음료수 뭐야? <laughs> 저번에는 여기서 자판기 뽑아 먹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자판기가 다 털렸어요. 고장난 건지. 조금만 올라가면 오리손인데. 아, 미쳤다.
아, 오리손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. 오리손이 안 나와. <laughs>
아니야, 이거 넘으면 있지 않을까?
찬아 힘내. <laughs> 가자. 레셈 스틱의 힘을 받아.
아!
아, 오리손 없어. 환상을 봤나봐요. 이 아래에 있는 집을 보고 오리손이라고 착각했어. 저거 기억나, 갈림길. 가자. 죽었다 씨.
아! 어이.
뒤에 사람 엄청 많아.
내 발 반만 해.
왕달팽이.
예.
와, 재밌다. <laughs> 아, 이 맛에 오지.
아.
죽다가 살아나는 맛.
Buen camino.
쉬고 있어요. Buen camino.
Camino. <laughs>
<laughs> 쉬니까 낫다. 자주자주 쉬어줘야 돼, 그치? 빨리 가면 더 좋은데, 예전에 저번 그때도 이런 느낌이어서 빨리 간 것 같아.
어.
뭔가 너무 힘드니까 힘든 건 빨리 끝내야겠다. 그래서 까미노를 이제 한국 돌아가서 아, 좀 그때 즐기면서 걸을 걸 이 생각이었는데 <laughs> 즐길 수가 없다. <laughs> 너무 힘들다. <laughs>
그때 오빠는 그거였던 것 같아.
뭐.
빨리 끝내고 쉬자 가서.
맞아.
그랬던 것 같아.
근데 이 걸으면서 쉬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Buen camino.
Hola. Buen camino. <laughs> 야,
안녕.
자고 있는 거 아니야?
안녕.
안녕.
됐어요.
잘생긴 오빠를 따라하고 있어요, 재한이.
저 주황색 오빠 진짜 잘생겼어.
아, 드디어 내리막길이야.
아, 살 것 같아.
아,
요즘 어딨어?
오리손 어딨냐? 이사 갔나? 재한아, 너 다른 평지에서도 가방 멜 수 있겠어?
이렇게 보내야 돼.
아, 그냥 내가 다 메고 갈게. <laughs> 다 내가 메고 갈게.
아, 힘들어.
빨리 말해. <laughs> 내가 다 메고 갈게.
아, 안 돼. 오빠도 힘들잖아.
아, 힘든 만큼 보람차.
그러면 더 보람차게 나까지 업어. 가방 사이에 낑기면 낑길 수 있거든?
<laughs>
차례로 늘리고.
그러면 기어가라는 거야?
응?
<laughs> 기어가라는 거야?
아, 그만큼 더 보람차다.
근데 나는 알고 있었어.
뭘?
내가 네 가방까지 들 거라고. <laughs> 아,
나는 마음을 먹었어. 아, 이번에는 진짜 내가 들어야지.
뭐래? 아,
이거, 그때는 가방이 작아가지고 어떻게 오빠를 줬지만 지금은 내 가방도 크잖아.
아, 아,
크고 무겁잖아.
아,
그래서 아, 이번에는 진짜 내가 들거나 동키를 보내야겠다.
아,
오빠한테 이거는 오빠도 못 들 거다 이렇게 생각했거든. 근데 기기야.
오리손이다.
어디?
앞에 오리손이다.
어디?
<laughs>
어디? 아! 오리손이다.
오리손이다. 야, 오리손 오기 진짜 힘들다.
지금 중요한 거 우리 손이니까 반도 안 온 거예요.
아직 반도 안 왔어.
지금 우리가 몇 시쯤 나왔지?
6시에 일어나서 6시 반에 나온 것 같아.
19가 어렸을
몇 시야? 9시 10분?
9시 13분.
9시 10분 정도? 갑자기 나온 오리손 경치. 야, 저희는 여기서 알베르게에서 아침을 싸줬는데 그거를 먹고 가겠습니다. 아, 저기 앉고 싶은데 물 있어서. 사과.
아니, 이게 조그만 거 자동, 예.
신기하다. 흔들림 방지도 되죠.
예.
되게 신기하다 저게.
초보자용.
<laughs>
예.
예요.
아, 비와 씨.
비가 많이 와요. 큰일 났어요. 반도 못 왔는데.
오리손에서 출발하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우의를 입었어요.
오빠 한번 찍어줄게.
<laughs> 나 무슨 괴물 같다?
<laughs> 형광괴물. 형광괴물.
양치기.
양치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머냐. 저리 저리.
너무 예쁘다.
19년도에도 안 꺼낸 우비를 지금 꺼냈네. 첫날에. 그냥 죽여줘. 너무 힘들어.
내가 우리 손에서 자자 그랬지.
가다가 저기 차에서 먹을 거 팔잖아. 아직 거기도 안 나왔어. 우리보다 느린 사람들이 있다니. 끌끌끌. 먼저 갑니다. <laughs> 아우, 샤워했는데.
아유, 아유. 야, 론세 어디야? 아니, 론세를 못 찾겠어.
론세 왜 못 찾아, 채연아?
어딘데? 더.
그냥 저기라고 생각해. 뭘 찾아. 가까운 데라 생각해. 에이.
에이. Thank you.
Thank you very much.
Thank you. Thank you for your kind.
<laughs> 하트 한 번 해. 비가 멈췄어요.
네.
하지만 제 땀은 멈추지 않아요.
<laughs>
좀 있으면 눈물도 나올 거예요.
왜 웃음이 나냐?
실수. 힘들 때 웃어야 인류다.
인류다. 저기 안 보이는데 저기 저 점점점 하얀 점점점 다 양, 속에는 소인가 봐. 그지?
양 같아, 양.
양? 여기 말도 있고.
아, 와, 말 뭐야. <laughs>
<laughs> 말이랑 같이 걷고 있어요.
말들아, 론세까지 같이 가자.
나 태워줬으면 좋겠다. 드디어 론세가 나왔어요.
저쯤 오면은 그래도 많이 온 거야.
정말?
반 이상은 온 거야.
정말? 제발.
잘 생각은 안 나는데 반 이상은 온 거 같아.
응. <laughs> 까지마.
와, 아, 좋다. 물 얼마까? How much?
Ah, 150 please.
150.
150. 아유.
지금 여기 차에서 물만 사고 어제 마트에서 빵을 사서 물 1.5유로에 사고 500ml짜리 먹고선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.
Une remorque et puis ils les amènent là.
달걀도 팔고 치즈도 팔고
Ils les amènent soit chez eux, soit s'ils sont prêts à l'abattoir.
음료수랑 주스 이런 거 팔아요.
오아시스를 뒤로하고 저희는 떠나겠습니다. 가자! <laughs> 이제 차도 아니고 옆으로 빠져서 가야 돼요. 나도 힘들어. 내가 힘들어. <laughs> 한번 찍어드릴까요? 네, 찍어드릴게요. 거미줄 보이나요? 가자.
끄고.
이제야 노란색 화살표가 보이네. 순례자들은 이 노란색 화살표를 따라서 가야 돼요. 아, 똥파티, 씨. 사방에 똥이에요. 사방에 똥. 아, 웬만하면은 채연이 가방도 멜라 그랬는데 못 매요. 죽을 것 같아요. 오르막이 장난이 아니야. 길도 위험하고. 채연이한테 다시 가방을 토스했어요. 뭐라는 거야? 어?
2시간 20분 걸으면 된대.
우리는 그럼 3시간, 한 4시간 걸어야 돼. 가방 없는 기준이야 저거. 서양 외국인 기준. 아니 지금 비가 왔다 났다 왔다 났다 우비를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했는데 이제는 햇빛이 쪄요. 뜨거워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냐? <laughs> 설마 우리 저번에 왔을 때도 이런 탄광길이 있었냐?
그니까.
뭐 어떻게 된 거냐?
그치.
우리가 먼저 가셨네. 와, Hola.
Hola. How are you?
Fine.
Fine. And you?
<laughs>
We'll get there.
채연아 뭐라고 하시는데? 뭐라고 하셔?
I said we'll get there.
론세스. 론세.
No, how would I say it?
We'll do it. We'll do it.
We'll get to Roncevaux.
No, it doesn't matter.
No.
오케이.
It doesn't matter.
Problem.
<laughs> 오케이, thank you. See you.
See you.
<laughs> 산티아고까지 765km 남았습니다. Wow. 갈 땐 가더라도 물 한잔은 해야지. 여기가 스페인하고 프랑스 국경 같아.
여기가 국경이잖아, 그치?
우리가 지금 여기래?
어. 국경 같아요, 그냥. 국경이라고 해요, 오늘부터 그럼. <laughs> 넌 뭐야? 비석. 띠롱. 론세까지 2시간 남았어요. 하지만 우리 걸음 속도로는 4시간? 3시간? 절대 2시간 아니에요. 지금 1시 20분이에요. 몇 시에 도착할까요? 아니, 저번에 19년도에 왔을 때 저희가 여기 생장에서 론세 갔을 때 어떤 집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막 사인 막 체연 하트 기식 막 이런 거 썼어요. 그러니까 한 15일 후였나? 단톡방에 어떤 사람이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. 거기가 기억에 많이 남는데
아니, 근데 웃긴 게 거기 안에 다 낙서였어.
거기가 없어. 그래.
그래서 우리가 한 건데.
우리만 한 게 아니고 거기는 원래 까미노길은 이제 다 걷는 사람들이 흔적을 조금씩 남기면서 아 이거 보고선 아 그런 건데 우리만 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아 뭐 한국 사람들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서 했는데 억울하다.
못 본 척.
<laughs> 맞아, 우리 못 본 척했어. 조금 민망은 했지만 대꾸는 안 했다.
근데 아무도 대꾸 안 했어.
어 맞아, 까미노길은 원래 만들어가는 거야, 순례자들이.
맞아, 맞아.
또 쉽니다. 본격적인 내리막이 오기 전에 한 번 더 쉬었다 가려고요.
근데 오르막이야, 지금.
오르막이야?
어.
What the fucking. 우리 많이 왔어?
많이 왔어.
한 몇 분에 몇 남았어?
지금,
한 4분의 3 왔어?
4분의 3 왔지?
아 그래?
어, 1.
5분의 3 아니잖아.
딱 4분의 3.
4분의 3?
어.
저기 앞에 아까 저희가 말했던 그 집이 있어요. 막 사인했는데 혼났다고 한 그 집이 지금 안개 때문에 안 보이나? 저기 앞에 있습니다. 와, 여기 어디다 쓰지 않아서 문에다 쓴 것 같은데? 안 보여.
없나?
없어.
아니면 근데 22년이구나. 19년도인데 이거?
우리는 문에다 있어 없나봐. 그치? 문에다 있어 그때 분명히.
그치, 색깔이.
우리가 흰색으로 칠했는데 없어 없어.
왜 없을까?
그러게, 이게
지워서 쓸 리가 없는데 근데?
밖에 뭐 비 맞고 그래서 지워졌나?
유성 매직이었는데.
여기 보면은 체연, 기식, 날짜랑 부엔까미노 6월 15일날 출발했나 우리가.
찾았어. 아! 대박.
아니 오르막길 왜 나오는 거야? 금방 내려가도 모자른디 곧바로 내려가도. 아, 계속 올라왔다. 이제 내리막길 나올 것 같아요.
이리가 원래 이리 가는 건데 이리 위험해서 못 간다.
<laughs>
Coucou.
꾸꾸. <laughs> 저기 아까 전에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온 다음에 바로 내려와서 또 왼쪽 오른쪽 갈림길이 있는데 오른쪽으로 와야 돼요. 저번에 저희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갔다가 바로 왼쪽으로 쭉 내려갔는데 죽을 뻔했어요. 그 순례자 사무소에서 절로는 가지 말라 그랬는데 저번에는 저희가 몰라서 그냥 갔는데 오른쪽 길, 오른쪽 두 번 와야 돼요. 그래야지 안전한 길로 갈 수 있어요. 딱 봐도 길이 좀 평탄하고 괜찮아요. 저번에 왼쪽으로 왔는데 죽을 뻔했어요. 진짜 절로는 절대 가지 마세요. 와우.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은 론세스바예스 나올 것 같아요. 내 몰골.
내 물건은 찍지 말아줘.
알았어. 이건 무슨 표지판이지? 아, 앞에 저 다리를 조심하라는 듯. 저 세모난 집 뭐야? 차도 다니고 있어. 좀만 가면 론세가 나오지 않을까? 아, 드디어 차도다.
드디어 끝나가요.
끝나가겠지? <laughs> 그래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. 너 오랜만에 본다. 1.5km 뭐야?
이리 가야 되나?
다 온 거 아니야?
론세가 안 나와. 1.5km 가라 했는데 원래 숲길로 가야 되는데 우린 차 들어왔어. 그래서 더 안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잘못 왔어. 너무 힘들어. 저기 사이로 건물이 보이십니까? 저희의 도착지. 아, 머리 멋있다. 론세입니다. 미쳤다. 론세스바예스. 우리 알베르게. Hey! 누가 또 이렇게 고맙게 길을 만들어놔서 <laughs> 놀러 갑니다.
허리 쑥 빠졌어.
누가 이렇게 조심히 내려오라고 나무 계단까지 다 왔다. 아, 미쳤다. 여기로 들어가면은 광장이라고 해야 되나?
Wow.
론스에 도착했어요.
Wow.
아! 조금 론세스바예스. 론세 들어와서 sello 찍고 지금 체크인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은 4시 반 정도 됐어요. 아, 한 10시간 정도 걸었네요. 되게 힘들어요. 저희 그때 2층인가 썼는데 거기는 2층 침대였는데 여기는 3층인데 다 1층 침대예요. 너무 좋아. Wow.
Great.
Hello.
I'm Andrew from Germany.
Oh, Germany.
아, 코리아.
Korea. South Korea. Yes.
저희 오늘 생장에서 론세스바예스까지 왔습니다. 한 10시간 정도 걸었는데 굉장히 힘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